엄마 문제 이씨. 어, ça bien je laisse pas. <laughs> 음. 와. 와.
Wouh! Numéro deux, bravo! Wouh! Bravo! Wouh! Wow!
저기 눈사람이 있어요. <laughs> 겨울에 비친 모자꼬마 눈사람. 나나나나나.
Léo, tu peux pas faire ça! <laughs>
<laughs> 이천이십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<laughs> 우리 가족들, 친구들 서로 연락이 없지만 마음속에 있다고 생각하고 새해 복 많이 받아. 지금 해가 떨어지고 있어서 지금 빨리 돌아가야 될 것 같아요.
만나 아일리. 아, deux, trois. 우, 아일리. 우! <laughs> 와, 나는 빠빠. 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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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확실히 산은 기분을 좋게 만드는 것 같아요. 산에 오기 전에 기분이 그렇게 좋진 않았는데 지금 산 타고 나니까 기분이 너무 좋아요. 새해에 다시 힘내서 아주 뵐 수 있도록 해볼게요. 저는 스위스에 사는 Tae-Ho였고요. 다음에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이천이십 년에 다시 뵐게요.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